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아, 이제 이것은 너희에게 주는 훈계의 말이다. 너희가 나의 말을 명심하여 듣지 않고서 내 이름으로 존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서 너희가 누리는 복을 저주로 바꾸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가 받을 복을 내가 이미 저주로 바꾸었으니 이것은 너희가 내 말을 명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원래의 계획은 복을 주시는 거였는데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명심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저주가 임하게 되는 걸 우리가 읽게 됩니다. 저주의 내용이 굉장히 섬뜩한데 너희 때문에 자손을 꾸짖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 얼굴에 똥칠을 하겠다. 너희가 바친 희생제물의 똥을 너희 얼굴에 칠할 것이다. 너희가 똥무더기 위에 버려지게 될 것이다. 내가 레위와 맺은 언약을 파기하지 않으려고 이 훈계를 주었다는 것을 그때에 가서야 너희가 비로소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 배설물에 대한 설명들이 어, 자세하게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 이건 우리가 제사장이 하는 일을 조금 이해해야 어, 더 분명하게 이 메시지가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제사장은 이 제물에 대해서 어, 처리를 할 때에 제물에 있는 아, 내장과 그리고 배설물들을 끄집어서 모세 오경의 이제 표현에 따르면 아, 진영 바깥으로 가서 어, 불태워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진영 바깥이라고 하는 곳은 이제 거룩함이 없는 장소로 여겨지고, 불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정화의 의미도 있지만 심판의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내장과 배설물을 불태우러 가는 어떤 그런 과정들은 어, 이 죄에 대한 불사름 이런 걸로 어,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사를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이 어, 똥무더기 위에 버려지게 될 거다, 얼굴에 똥칠을 하게 될 거다, 막 이런 이 표현들, 이 더럽고 지저분한 그런 표현들이 비참하고 경멸적 그런 표현이라기보다는 이들의 제사에서 늘 항상 기억해야 했던 이 죄에 대한 불태움, 그 심각한 저주와 심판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서 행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한 이들이 창자 배설물들이 꺼내지듯이 꺼내져서 불태워 버려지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아, 이런 무시무시한 심판이 임하게 되는 건데, 우리가 읽고 있는 것처럼 원래 계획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레위와 맺은 언약은 생명과 평화가 약속된 언약이다. 나는 그가 나를 경외하도록 언약을 맺었고 그는 과연 나를 경외하며 나의 이름을 두려워하였다. 그는 늘 참된 법을 가르치고 그릇된 것을 말하지 않았다. 그는 나를 불편하게 하지 않고 나에게 늘 정직하였다. 그는 또한 많은 사람들을 도와서 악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였다. 지금 이 레위와 맺은 언약이 어떤 명시적으로 구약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레위 지파 사람들이 했던 이 모세 오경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일들은 어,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정리를 해볼 수 있을 텐데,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섬기는 사건이 있었을 때에 어, 레위의 자녀들이 우상숭배자들을 처단하는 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비느하스가 어, 시므리와 고스비를 어, 창으로 찔러 죽이는 사건이 있었죠. 이게 이제 어, 우리가 앞으로도 이제 살펴볼 혼합 결혼에 대한 이 경고와 또 연결되어져 있는 걸로 보여져요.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모세가 이제 레위 지파에게 축복한 어, 내용들과 연결이 되어져 있을 겁니다. 어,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의 이야기를 어, 모세 오경에서 살펴볼 수 있을 텐데, 아, 이것을 통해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어, 참된 법을 가르치고 하나님께 정직하고 또 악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일들을 했다는 거죠. 어, 그런 제사장의 역할이야말로 이 지식을 지키고 율법을 구하게 됨으로써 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제사장이 나의 특사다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데, 이 나의 특사가 아, 말라크여서 이 말라기를 떠올리게 만들어요. 이제 이런 표현들 때문에 이제 말라기가 어떤 인물이 아니라 어떤 아, 이 필자의 그 이름을 사용한 거다라고 그렇게 여겨지고는 합니다. 어쨌든 여기에서 이제 이 제사장의 원래 역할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명령과 순종 그리고 충성을 행함으로써 이스라엘 전체에게 생명과 평화를 전달하는 역할을 어, 한다. 이것이 이제 핵심인 거죠. 그런데 어, 이들은 바른 길에서 떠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율법을 버리고 곁길로 가도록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어, 너희는 내가 레위와 맺은 언약을 어김으로써 이 율법을 편파적으로 적용하는 일들을 어, 하게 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 레위 지파를 모든 백성 앞에서 어, 멸시와 천대를 받게 어, 만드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모두 한 아버지를 모시고 있지 않느냐? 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지 않느냐? 이 창조에 대한 이야기와 한 아버지로서, 한 하나님으로서, 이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오늘 이야기를 어, 읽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창조의 어, 개념이 인간을 어떻게 설명하느냐, 그리고 인간의 이 언약과 어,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느냐라는 걸 우리가 어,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서로 배신하느냐, 이 배신의 주제가 등장하죠. 우리는 주님께서 주, 우리 조상과 맺으신 그 언약을 욕되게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유다 백성들이 주님을 배신한 방식이 뭐냐 하면 성소를 더럽히고 이방 우상을 섬기는 여자와 결혼을 하는 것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성소를 더럽히는 것은 이제 새롭게 지어지는 이 성전을 이야기할 텐데, 어, 그것을 조금 더 이제 모호하게 이 표현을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어, 거룩하게 임재하시는 곳을 이제 더럽힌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제 연결이 어, 되겠죠. 근데 이게 이방 우상을 섬기는 여자와 결혼을 하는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어, 예배의 이유를 어, 설명하실 때 늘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아, 하나님 형상에 대한 어, 회복이에요. 어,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는 방법이 뭐냐면 어, 남자와 여자가 어, 하나가 됨으로써 온전한 창조 때의 어, 하나님의 계획을 어, 경험하는 것, 그 즐거움을 누리는 것, 생명을 경험하는 것, 이것으로 이제 연결이 될 거예요. 그런데 어, 이 성소를 더럽히는, 이 예배를 더럽히는 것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어, 회복하기는커녕 이제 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자꾸만 섬기려고 하는 시도가 계속되고, 그것이 남자와 여자를 하나 되게 만드는 이 결합마저도 오염시키고 있는 거죠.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든지 만군의 주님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라도 야곱의 가문에서 쫓아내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당시에 이제 여자와 다른 이방 우상을 섬기는 여자와 결혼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이 여자가 이방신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혼합 결혼의 문제는 이방신과의 결합, 그러니까 어, 이 율법에 대한 오염 때문이었어요. 어, 왜 그러냐 하면 이 당시의 사람들의 개념에서 이방신을 섬기는 것 자체가 이방신의 어떤 도움으로 풍요로움을 누리는 건데, 어, 이방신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에 대한 개념이 뭐냐 하면 악신에 대한 어, 쓰레기 또는 부산물 같은 거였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제 살펴봤었는데 어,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어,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내장과 어, 이 배설물로 어, 심판을 받게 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이방신들이 가지고 그때 당시 이제 고대 근동의 신들이 가지고 있는 어, 인간에 대한 개념 자체가 이런 부산물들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저주와 심판으로서 이렇게 다루시겠다는데 이방신들은 그냥 기본적인 인간 개념 자체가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 끔찍한 인간 어, 본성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었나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어, 완전히 이제 심판받아 마땅한 부산물로서의 어, 정체성을 가지게 되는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이런 어, 혼합 예배는 심각한 죄악으로 인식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 잘못은 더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오고 있어요. 이, 이 잘못한 일의 어떤 확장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기꺼이 받지 않으신다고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주님의 제단을 적시고 있는데, 아, 이들의 눈물이 가식적이고 어, 이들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어, 응답하시지 않는 이유는 뭐냐 하면 젊은 날에 만나서 결혼한 너의 아내를 배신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이혼을 쉽게 하게 되는 상황인데, 어, 이것만이 아니라 동반자이며 성실하게 살겠다고 언약을 맺은 아내인데도 어, 배신을 한 것뿐만 아니라 느헤미야와 에스라를 통하여서 이들이 혼합 예배를 적극적으로 추진했다라고 하는 걸 어, 알 수가 있어요. 이 혼합 어, 결혼을 통하여서 어, 이들이 얻을 수 있는 이, 이 순간적인 이익이라고 한다면 어, 가난에서 벗어나는 거겠죠. 당시의 사람들은 분명히 이제 그런 이유들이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어, 포로에서 귀환한 상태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삶을 살아낸다는 것은 쉽지 않았겠죠. 그렇다고 해서 어, 이 젊은 날에 결혼한 상태를 깨뜨려 버리는 것, 하나님께서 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깨뜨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문제인 겁니다. 한 분이신 하나님이 아까도 이제 계속 강조가 되었는데 한 분 아버지께서 아내를 만드심으로써 육체와 영이 둘 다 하나님의 것, 남자와 여자의 결합으로서 참된 하나님의 형상을 경험하도록 하셨는데 이것들을 완전히 깨뜨리는 거죠. 하나님이 경건한 자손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명심하여서 젊어서 결혼한 너희 아내를 배신하지 말아라. 나는 이혼하는 것을 미워한다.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한다. 아내를 학대하는 것도 나는 미워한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명심하여 아내를 배신하지 말아라.
아내를 학대하는 것도 당시의 어떤 문화 속에서 보면은 이 여성에 대한 인권이 얼마나 이제 추락해져 있는가, 이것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어, 형상에 대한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벌어지는 일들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이방 여인들과의 이 혼합 결혼이 이런 일들을 더 가속화시켰을 겁니다. 우리가 아까 살펴본 것처럼 그들은 악신의 부산물이고 선한 신을 섬길 때 이제 풍요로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개념들이 자꾸만 들어왔을 거예요. 하나님은 원하시는 게 그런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을 벌인 거죠. 아, 이런 인간적인 언약을 쉽게 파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과의 언약도 과연 신실할 수 있을까, 충성할 수 있을까, 아, 그렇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겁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예시일 뿐이죠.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지 않는 하나의 방식일 뿐입니다. 이스라엘, 특별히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아주 가볍게 여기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약속은 생명과 평화를 누리게 만드는 것이었음에도 아, 그들은 이방인들과의 세계관, 또 그런 가치를 쫓아 떠나버립니다. 아, 그들의 문제와 이 하나님의 심판은 아, 선명합니다. 그들은 내장과 배설물처럼 버려지고 불태워지게 될 겁니다. 근데 우리는 전제를 잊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십니다. 지금 제사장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과 정반대로 행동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함을 경험한단 말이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귀중하게 생각하고 한번 맺은 언약에 충성했을 때에 하나님은 그에 대한 풍성함을 누리게 만드실 겁니다. 상황과 환경에 휘둘릴 것이 아니라 철저한 순종과 충성의 믿음이 생명과 평화를 경험하게 만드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이 이 언약에 충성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있는 믿음의 반응이 될 겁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제공하시는 영원한 생명과 풍요로움을 얻기를, 그 샬롬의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가 이 약속에 충성하며 어떠한 어려움에도 타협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섬기는 충성된 믿음의 자리에 온전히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형상, 놀라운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속에서 누리게 하시는 풍성함이 오늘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